약간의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비트코인, 과연 이번 주에 그 가격들을 더욱더 높이 올릴 수 있을 것인가 기대가 되는 가운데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오늘 나온 정보들이 많이 없지만은 그나마 나온 분석 등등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중국 소식인데요. 중국 인민은행이 금 보유량을 계속해서 늘리고 있다라고 하죠. 17개월 연속 금 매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17개월이 아니라 17년 정도 계속해서 금을 매입을 해오고 있지 않았나. 그리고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계속해서 금을 매입해오고 있다라고 하죠. 인도라든지 러시아, 튀르키예 같은 경우도 대량으로다가 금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이 금을 이렇게 모으는 이유는 간단하죠. 달러부터 시작해가지고 전 세계 화폐 가치가 계속해서 절하가 되고 있으며 통화 시스템이 무너졌을 때를 대비해가지고 금을 매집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금 하면은 뭐니 뭐니 해도 인플레이션 헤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고 계시는 1kg gold bar 같은 경우 1929년에 해당 골드 바 10개를 가지고 있었으면은 이걸로 보통의 집을 한 채 살 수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2024년도에도 마찬가지로 1kg gold bar 10개를 가지고 있으면은 이걸로 평범한 집 한 채를 살 수가 있다라고 하네요. 달러 가치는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지만은 금만큼은 그 가치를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금을 사가지고 돈을 벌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즉 투자 목적이 아니라 보험용으로다가 내가 가지고 있는 화폐나 자산의 구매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금을 사는 것으로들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알 수가 있는 것은 지금 금 가격을 많이 조작을 시켜가지고 떨어뜨렸는데도 이 정도다. 만약에 조작이 멈추게 된다라면은 그 가치가 더욱더 높게 치솟을 수가 있겠죠. 문제는 그 시기가 언제가 될지 아무도 모른다. 자, 한편 중국 같은 경우는 디플레이션을 겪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중국 내에서 판매가 되는 자동차 가격이 2002년도 수준까지 뚝 떨어졌다라고 합니다. 2022년도부터 떡락해가지고 지금 경제가 상황이 좋지 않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은 더욱더 많은 중국의 청년들이 최근에 금을 매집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오기도 했었죠. 금이 보험의 성격을 강하게 띠는 자산이라면 비트코인은 어떻습니까? 보험뿐만 아니라 신규 자산으로서 앞으로 그 시총이 더욱더 높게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 기회까지 한꺼번에 제공을 하고 있는 그러한 자산입니다. 일타쌍피, 일석이조, 꿩 먹고 알 먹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비트코인 없는 사람들은 배 아프고 라는 자산이 비트코인이다라는 것이죠. 다음으로 코스타리카에서 재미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일상거래, 즉 실생활에 비트코인을 사용하는 법률안을 다시 한번 논의하게 되었다라는 소식인데요. 코스타리카 내에서 비트코인 채택을 돕고 있는 대표적인 회사 젠3 같은 경우는 최근 트위터에 다음과 같은 내용을 공유했습니다. 코스타리카가 일상거래에서 비트코인 등 디지털 화폐의 자유로운 사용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암호화폐 자산 법안에 대한 논의를 재개했다.
특히 이러한 움직임에 앞장서고 있는 조안나 오반도 의원, 그는 비트코인을 코스타리카 국민의 삶을 개선할 수 있는 변혁적 도구로 인식을 하고 유리한 결과를 만들겠다라고 다짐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사실상 코스타리카 내에서는 이미 비트코인을 많이 받아주는 현지 상인들 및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하네요. 관광산업은 코스타리카 내 비트코인 채택을 촉진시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코스타리카 내 재생산 에너지가 넘쳐가지고 채굴에 대한 큰 가능성도 가지고 있다라고 하네요. 조안나 오반도 의원은 여기는 이 사람입니다. 한국에는 왜 이런 의원이 없을까요? 싸구려 싸움질이나 하고 김치코인 뒤에서 조작질 해가지고 꼼꼼물이나 받아먹고 안타깝습니다. 이어서는 비트코인 동향 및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투자자 2,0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응답자 중에 44.1%가 이번 주 비트코인이 상승할 것으로 예측을 했습니다. 저번 주에 62.3%에 비하면 꽤 많이 줄어든 것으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반면에 횡보 같은 경우는 42.9%로 전주보다 12% 정도 상승, 하락 및 급락 같은 경우도 13%로 저번 주 7.7%에 대비해가지고 훨씬 더 높아진 모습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의 심리가 위축되고 있다는 것이겠죠. 참고로 코인니스 측에서 DEX 거래에 대한 설문조사도 진행을 했는데요. 2,000명 중에 51%가 아직 사용 경험은 없지만 추후 사용할 의향이 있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DEX, 즉 탈중앙화 거래소를 사용하게 되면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이 사실입니다. 엄청난 기회와 엄청난 위기가 동시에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도전해보는 것은 좋지만은 잘 알아보고 꼭 도전을 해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7만 달러대 옆구리를 또 살짝 찔렀다가 밀려 내려오고 이는 형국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단 그래도 지금 수준에서 주봉 마감을 해줄 수 있다라면 모양새가 이쁘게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면서 이번 주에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차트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분기봉, 즉 3개월짜리 차트인데요. 뒤집어서 봤더니 지금 당장이라도 쏟아져 내릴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즉 상승할 것 같다라는 그런 매크로 CRG 분석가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이번 주 펀딩 비율인데요. 중립이죠. 녹색으로 아름답게 중립을 지켜주고 있어가지고 이번 주에 지대로 된 반등 및 상승 나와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기대감이 들기도 했었습니다. 자, 여기서 의견이 갈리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페넌트 안에서 와리가리를 치고 있는 가운데 RSI가 저항을 뚫고 고개를 들이밀었습니다. 자, 그래서 RSI가 지금 가격의 선행지표로서 저항을 뚫고 올라가는 것을 먼저 예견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느냐, 상승 가지아라는 의견이 있었는데, 반면에 로만 분석가 같은 경우는 최근 상승에서 뭐가 없었다? 볼륨이 없었다. 주말이기 때문인지 모르겠지만은 거래량이 없었기 때문에 결국 추세에 맞고 내려와가지고 한 번 더 축적하는 시간을 거친 후에 그제서야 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로 쏘느냐 아니면은 한 번 더 쉬었다가 쏘느냐 문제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인데요. 닥터 프라핏 분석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일요 분석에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몇 주째 58,000에서 72,000달러 사이에서 횡보를 해주고 있는데 상승은 시간 문제일 뿐이다. 횡보 동안 고래들은 꾸준히 비트코인을 매집을 해왔고 반면에 개미들 같은 소액 투자자들은 오히려 팔았다. 또한 엄청난 수량의 테더가 발행이 되고 거래소들로 흘러 들어갔다. 비트코인이 72,000달러였을 때 테더 시총이 1억 20억 달러였었는데 지금은 1억 70억 달러까지 늘었다. 비트코인 가격 더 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지속적인 상승을 예상하고 있긴 한데 그 시기가 마찬가지로 언제가 될지는 정확히 찝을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에 유동성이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내려와가지고 유동성을 메꾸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해당 하락을 또 줍줍 찬스로 활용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외에 참고할 것 같은 경우는 저번 주에 비트코인 현물 ETF로 대량의 순유입이 있었는데요. 이번 주에도 유입이 이어질 수 있다면 비트코인 가격 선전을 할 것으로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알트코인인데요. 크립토 제레마이아라는 분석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dominance인데 dominance가 해당 추세에 맞을 때마다 떨어지면서 alt들이 상승을 했었다. 그리고 지금 해당 추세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또 맞닿아 있는데 이번에도 만약에 아래로 빠질 수가 있다라면 비트코인 반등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반대로 위로 쏘게 된다라면 dominance의 큰 상승과 함께 알트코인들은 더욱더 비트코인에게 끌려다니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가 있겠습니다. 트레이더 엑소 분석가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을 보면서 이런 식으로다가 올라가는 척했다가 결국은 떨어지면서 3100달러 구간에서 와리가리를 친 다음에 진짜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예측을 내놨었고요. 그 다음으로 카바의 공동 창업자는 조만간에 카바 AI 챗봇을 출시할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카바 생태계에 AI를 도입을 시키겠다. 이어서는 만약에 alt들이 반등한다는 가정하에 코인코드에서 선정한 알트코인들, 주목할 만한 코인들 목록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신규 코인으로서 최근에 그 기세가 무서웠었던 아테나. 아테나 같은 경우는 지난 8일 동안 800만 달러의 수익을 올리면서 주요 DApp 중 가장 높은 수익을 달성하기도 했었고, 비트코인을 그들의 스테이블 코인 담보로 추가를 시키면서 총 확장 가능한 시장이 크게 증가하기도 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오디널스, 비트코인 기반의 밈코인 중에 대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가오는 4월 11일 코인베이스 선물에 상장될 예정이며 4월 4일 프랭클린 템플턴이 오디널스에 관련된 보고서를 작성하기도 했었다. 그 외에는 팬텀, 알트레이어, 도지코인, 멘틀, 앵커 등등을 주목해서 지켜볼 수가 있겠다. 그리고 스타게이트 파이낸스도 포함시켜가지고 이번 주에 한번 지켜볼 만하다라고 하니까요. 자세한 내용들 화면을 정지시키고 읽어보신 다음에 참고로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해서는 국내 암호화폐 사기꾼들이 김치코인을 만들어서 파는 것으로는 부족해가지고 가짜 코인, 유명 코인들을 무료로 지급한다라면서 피해자들에게 접근해가지고 사기를 치는 사례가 최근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가짜 코인을 팔아 제끼고 있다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솔라나가 인기가 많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번에 솔라나를 리딩방에서 피해를 본 사람들 위주로 싸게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속여가지고 가짜 코인을 판매한 후에 실제 코인이 지급된 것처럼 사이트 화면까지 조작하면서 피해자들을 두 번 울리는 그런 행각을 벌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돈을 잃어가지고 괴로워하고 있는 사람들의 뼈와 골수까지 쪽쪽 빨아먹겠다라는 악마 같은 놈들임을 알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한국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는 사기꾼들의 무법천지 세상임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총선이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부디 그나마 존재한다라면은 서민들을 생각하는 정치인들이 좀 당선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 가져봅니다. 그리고 안전장치 및 범죄자들에 대한 처벌이 더욱더 강화되기 전까지 당연히 코인 과세는 미뤄져야만 합니다. 코인 과세 유예 청원 43,111명까지 도달했습니다. 더욱더 힘을 내가지고 5만 명을 반드시 채울 수 있기를 응원해보면서 오늘 나온 정보들 여러분들께 도움되셨다면 이번 주에 함 쏘자, 그리고 이번 주에 5만 명 달성하자라는 의미에서 광조 때 제가 계속해서 채널을 유지하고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광고 봐주기, 좋아요, 댓글 남기기 부탁을 드리고 또한 개인 지갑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링크를 활용해 주시면 채널 운영에 더욱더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부디 힘찬 한 주의 시작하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저는 내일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